어, 창조 파괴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아마. 어, 어, 이거는 무지 오래된 용어죠. 그리고 대부분 다 아는 내용이고, 어, 그런데 요새는 이제 파괴적 혁신이라고 그러거든요. Disruptive 어, 이노베이션. 그래서 그게 어떻게 연, 연관이 돼 있고 어떻게, 어, 어떻게 다른지 이걸 간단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창조적 파괴는 그 조지프 슘페터가 그 천구백사십이 년에 예, 한 거거든요. 그 사실 이거는 그 전에 십구 세기 중반부터 이제 이렇게 어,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부터 아, 잉여의 사회가 됐죠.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어. 그래서 어느 상품이 쭉 가다 보면은 그 이용 가치가, 그러니까 이용 가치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상품 가치가 떨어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많아지니까. 어, 예, 예전에는 그런 경우가 없었습니다. 산업혁명 이전에는 대량 생산이라는 체제가 없었으니까 우리 인간이 쓰고 남는 그런 어, 잉여 생산이라는 개념이 없었죠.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잉여 생산이라는 개념이 나오면서 이 물건이 남아, 남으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시작한 거예요. 그전에는 부족해서 문제였는데. 그래서 이제 차, 예, 창조적 파괴는 뭐냐면은, 어, 인간이 창조적 파괴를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자체로, 어, 교환 가치가 떨어지니까 당연히 지금 있는 거를 깨부수고, 아, 새로운 걸 만드는 거죠. 그리고 창조적 파괴, 파괴는 먼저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종의 기원을 쓴 찰스 다윈도 이 얘기를 했고요. 철학자들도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대량생산 체제 들어가면서 이때부터 모든 분야에서 이제 이런 창조적 파괴에 대한 그게 나온 게 이제, 어, 생물학적 차원에서는 새로운 종이 출현하면은 그 오래된 종은 거의 경쟁력이 떨어져서 이렇게 멸종할 수밖에 없다. 이게 이제 찰스 다윈이 천팔백오십구 년에 얘기한 거고, 그 전에 이제 이 창조적 파괴에 대한 원래 이야기는 칼 막스가 먼저 시작을 했거든요. 용어는 이 용어를 안 썼습니다. 아, 용어는 안 쓰고 칼 막스가 먼저 대량 생산 체제가 계속 갈, 가서 생산이 늘어날수록 교환 가치가 떨어진다, 이런 개념으로 설명을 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어, 거기에 대한 새로운 그 파괴가 일어난다, 그, 그, 그 얘기고요. 그거를 이제 천구백사십이 년에 슘페터가, 아, 자본주의 경제 발전에, 그러니까 이 양반은 이거를, 어, 경제 발전의 그 논리로 설명을 한 거예요. 경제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어, 기술 혁신이 일어나야 된다. 어, 예를 들면 지금 있는 게 어느 정도 가면은, 어, 거기서 가치가 갇힌다는 거예요. 어, 이게 옛날에 강의할 때 그 닫힌 가치 풀어주는 그 디지털 시대 논리하고 똑같거든요. 어, 그래서 마차로 막 갔을 때 마차를 아무리 많이 연결해도 그게 어, 기차, 새로운, 새로운 모델인 기차의 혁신을 못 쫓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새로운 혁신이 나와서 옛날 거를 죽인다. 그래서 창조적 파괴라는 용어를 쓴 거예요. 어, 그래서 그거에 의해서 이제 산업이 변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조지 슘페터가 처음에 어, 고민했던 거는 이제, 음, 철도가 나오면서 농업이 죽고 도시화가 되면서 이 산업이 바뀌는. 그러니까, 어, 창조적 파괴는 어떻게 보면 산업적 차원에서 이 산업이 죽었다, 저 산업이 갔다, 이런 고민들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예전에 강의에서도 얘기했는데, 그 일반 상품화라는, 아, 저 용어는, 어, 디지털 그 업계에 있는 사람들만 주로 쓰는 용어거든요. 영어에도 잘 안 나와 있습니다, 이게. 아, 그러니까 이게 가다가 대량생산 체제로 가고 누구나 만들게 되면은, 아, 그 누구나 만들기 때문에 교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일반 상품화가 된다는 거는. 예를 들면 지금 지상파가 그렇게 됐죠. 지상파 방송이 온갖 매체가 생기니까 예전에는 독점을 하다가 일반 상품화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만큼 독점 위치를 갖고 있다. 지금 누구나 만드는, 개나 소나 만드는, 아, 이런 개념이 이제 저런 이때 창조적 파괴가 일어나야 그 산업이 다시 도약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끊임없이 산업화, 민주주의 산업화 시대는 그 창조적 파괴에서 지금까지 온 거예요. 근데 이거는 큰 산업별, 어, 거시적 관점에서 본 거고요. 이거를 이제 이천구 년에 클레이튼 크리스텐슨 교수, 하버드 비즈니스 스쿨의 이 교수가 이 개념을 처음으로 만들어냈어요. 상당히 오래됐죠? 근데 디지털 경제가 아직 우리, 아, 우리 영역에 점령하기 전에 이 생각을 먼저 한 거예요. 그래서 Disruptive Innovation을 해서 어, 기존 산업을 파괴하면서 어, 새로운 혁신으로 가치를 만들어낸다. 그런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파괴적 혁신과 점진적 혁신을 이 양반은, 어, 그 이, 이노베이터, 혁신자의 딜레마에서 그 책에서 저 두 개를 비교해서 기존 기업들이 저 점진적 혁신에 집중함으로써, 어, 파괴적 혁신 영역에서 다 망하게 된다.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근데 대한민국도 보면 거의 망하고 있죠. 미디어 업계, 여기 미디어 업계에 오신 분들이 많은데 미디어 업계에는 기존 기업들이 거의 망하고 있죠. 이게 무지 어려워요. 왜냐하면 미, 기존 기업들은 점진적 혁신을 하거든요. 지금 여기서 수익이 생기기 때문에. 어, 그런 개념이고요. 그게 이제 전통적인 기술의 S커브라 그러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면 새로운 기술이 올라와서 이렇게, 이렇게 보면 대각선으로 쭉 올라가죠. 어, 그래서, 어, 방송 같은 경우는 아날로그로 하다가 에스디로 나왔다가 에이치디로 나왔다가 유에이치디로 가죠. 이 모델로 가는데 파괴적 혁신, disruptive innovation은 달라요. 다른 데서 시작을 해요. 영역이. 같은 영역이 아니라, 아, 다른 영역에서, 어, 방송 같은 경우도 지상파에서 출발한 게 아니라 모바일에서 출발했죠. 혁신이.
그러니까 이쪽 오른쪽 그림이 모바일에서 출발한 거예요. 그게, 어, 처음에는, 어, 메인 기술, 메인 산업의 기술에 택도 없죠. 근데 이게 업그레이드, 디지털 업그레이드 속도가 빠르니까 그게 어느 순간 메인 기술로 저렇게 바로 점령해서 들어가는 거죠. 그때는 메인 기술이 다, 아, 망하죠. 지속적인 혁신은 이런 거거든요. 기술의, 이게 대각선이 기술의 상승 곡선인데 주류 교육 고객, 주류, 내 산업의 주류 고객에 맞추는 거예요. 방송으로 따지면은, 아, 육십 대 이상의 원래 지상파, 전파로 소비하는 주류 고객에 맞추는 거죠. 이, 이 수익이 일정한 대로 유지가 돼요. 근데 어느 순간, 아, 새로운 기술이 나오면은 이게 뒤집어지는 게 이제 그게 혁신이거든요. 아, 예를 들면 이제 이 혁신을 제일 많이 겪은 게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미디어 산업이죠. 이게 이제 전통 산업이죠. 아무리 애를 써도 지금까지도 대부분의 전통 미디어 산업자들은 이 안에서, 어, 성능을 향상시키려고 해요. 업그레이드가 무지 많이 되고 있죠. 어, 지금도, 어, 많은 업그레이드가 됐는데 그거 갖고는 이 소비자가 파편화되고 새로운 혁신으로 쫓아가는 새로운 층이 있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어, 여기죠. 어, 이게 새로운 뭐가 하나 나오면 다시 게 들어오고, 여기는 문제가 뭐냐면은 아주 낮은 수준의 기술 수준에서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앞에 있는 모델을 추월해버리죠. 어. 근데 이, 이게 이제 파괴적 혁신이에요, 이제. 근데 이거는 여기 있는 사람들은 지상파 영역으로 안 들어왔죠. 지상파 영역에 들어와서 경쟁하면은 못 이깁니다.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도 못 이기는데 이 친구들은 온라인 인터넷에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지상파를 넘어버렸죠. 그렇죠? 유튜브 같은 경우는 완전히 일 위 사업자로 자리 잡고, 이게 이제 파괴적 혁신이에요. 근데 이런 걸로 사업을 고민을 안 하면 힘들다는 거죠. 어, 국내 같은 경우 이게 이제 이천십사 년까지 제가 데이터를 이렇게 보면은 이 당시만 해도 국내 브이오디, 지상파에 대비되는 개념이 브이오디잖아요. 모든 온라인 모바일에서는 브이오디로 유통이 되니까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어, 이천십사 년이 이천삼백억 원이니까 다 합쳐서 광고가 최고로 잘 나갈 때 방송 삼 사가 일조 오천억이 갔거든요. 그러니까 이천삼백억이니까 아무도 안 쳐다보죠. 저거는 주류 산업이 아니에요. 모바일 광고도 마찬가지고요. 이천십사 년이 다 합쳐야 사천억이 안 되고요. 아, 아이피티비 브이오디 광고도 아, 칠백이십억이 안 됐어요. 이천십사 년이. 근데 지금 오 년 만에 지상파를 다 추월해버렸어요. 이 개념을 염두에 두지 않으면은 기존 사업자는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퇴출되게 돼 있습니다. 아, 노키아부터 다 퇴출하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 개념, 기하급수, 이 수학에서 이건 등비급수거든요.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산업화 시대는 거기에 익숙해 있는 거예요. 근데 디지털 시대는 거듭백으로 가거든요. 지수함수. 이의 이 승, 이의 사 승, 이의 팔 승. 지금 삼십이, 육십사 비트니까 이의 육십사 비트. 곧 백이십팔 비트가 되니까 이의 백십팔 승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적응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술 수준이 그래서 그 전에 산업화 시대는 메인인 D 영역에서 모든 역량을 집중하거든요. 그러니까 저기서 기술 개발을 계속하고 거기에 고객을, 어, 잡는 건데 이게 뒤로 계속 물러납니다. 그래서 에이비씨디가 얼리 어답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의 전략은 끊임없이 에이비씨에서 사업 모델을 업그레이드 시켜주지 않으면은 언젠가는 바로, 어, 수직 하락을 하게 돼 있거든요. 어. 이게 이제 파괴적 혁신 시대의 전략이에요. 근데 이게 익숙해 있지가 않죠. 그래서, 어, 새로운 기술 채택할 때 수준이 그냥 일부 채택하는 게 있고 전면적인 흡수가 있죠. 어. 그래서 이제 기존 기업들은 대개 전면적 흡수를 안 하죠. 어. 일부 채택을 하면서, 어, 기존 사업을 지키면서 양면설을 가다가 망하죠. 그래서 이제 저게 어려우니까, 아, heavyweight 팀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이제 팀을 따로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거를 그동안 이십 년 동안 디지털 시대에 들어오면서, 어, 기존 기업의 혁신을 관찰해 봤는데 기존 기업을, 어, 지키면서 새로운 혁신을 하는 기업들이 있긴 있는데 거의 한두 기업밖에 없어요. 대부분은 기존 기업은 최대한 막아라. 그래놓고, 어, 별도의, 여기가 독립적인 별도의 팀을 만들어서 디지털 혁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되면은 그게 그걸 접목시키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성공한 기업이 있죠. 케이티입니다. 케이티가 유선 기업의 거의 대부죠. 모든 영역을 갖고 있다가, 어, 무선이 들어오면서 안 되니까 케이티에프라는 걸 만들었죠. 그래서 케이티에프에서 무선 사업을 성공을 시키고 그걸 합쳤죠. 그래서 케이티는 지금 다 무선 사업부로 바뀌었죠. 합칠 때 케이티에프의 인원이 이천오백 명이었어요. 그리고 이쪽 케이티의 인원은 사만 명이고요. 그러니까 이천오백 명 갖고 혁신을 해서 사업 모델을 만들어서 성공시키고 모델을 만들고 사만 명을 여기다 합쳐서 케이티가 지금 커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기존 기업들은 투트랙 전략을 피죠. 기존 사업 영역은 확대하면 안 돼요. 최대한 지키는 전략을 하고 온라인 모바일 영역에서 끊임없이 기회를 포착하는데 온라인 모바일 영역은 기존 영역하고 다른 게 내가 정하는 게 아니라 이용자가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게 내 다음인지 몰라. 그러니까 가볍게 해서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걸 업그레이드라고 그러죠. 업그레이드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아, 되고요. 나머지는 이제 복잡하니까 안 봐도 되고 이거 예전에 그 다 설명했던 거예요. 어, 클레이튼 크리스텐슨 교수는 올 초에 돌아가셨죠. 육십오 세인가 육 세로 일찍 죽었어요. 천재, 천재는 빨리 죽는 것 같아요. <laughs> 그 양반은, 어, 구십칠 년에 그 혁신가의 딜레마라는 책을 만-, 내고 그걸 끊임없이 업그레이드하면서, 어, 지금까지 이 디지털 영역에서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추종자죠. 아마존의 제프 베조스부터 시작해갖고, 어, 그때 모델은 아직 인터넷이 막 퍼지기도 전인데, 어, 그때 모델을 계속 업그레이드해서, 어, 디지털 기업들이 이 사람 모델로, 어, 써갖고 있죠. 그래서 그 용어에 대해서, 어, 여러 영역에 적용되는 거를 고민해 보시면 앞으로 사업 모델 딸 때 도움이 될 겁니다. 그렇죠.